자, 방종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제 블리츠 한번 체험하고 가세요, 뚜띠님.
짜증나게 하지 마세요. 제 잠자리까지 <laughs> 방해시킬 생각하지 마.
아, 저. 아, 그게 아니, 아, 진짜 딱 한 판만 체험하고 가세요. 빨리 와, 뚜띠. 한 판만 하고 보내줄게.
한 판만 할게요, 님들.
가라.
나 원딜이야, 그러면?
어, 진짜 놀라지 마.
레트랑 bottom을 가서 좋게 끝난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못했다기보다는 위가 P들만 그냥 쳐 모아놓은 경기가 많았어.
롤 아까 1대1 개 털리고 나서 안 좋은 추억 있는데.
1대1? 웬 1대1?
응? 편집자 마음에 안 들어서 1대1 들어오라고 하고 1대1 자신감 있게 떴는데 내가 졌어.
티어 어딘데 편집자?
나랑 똑같아. 근데 막판 내가 이겼어.
<laughs>
그래서 내가 이긴 거야. 앞에 좀 봐주면서 하다가 막판 제대로 하니까 그냥 풀피로 이겼지 그냥.
많이 추하네. 끼읒.
1렙 때 솔킬을 따였다?
뭐야?
1렙 솔킬은 좀 신기하긴 하네. 아, 욕하지 마. 아, 시작부터 <laughs> 나일 수도 있지. 아니, 벌써부터 그렇게 하면 어떡해.
아이 새끼인가 저거 진짜?
아이. 바로 Q.
나도 W.
바로 돈 70원. 바로 Q. 나쁘지 않은데?
바로
바로 Q. 돈 또 터. 뭐야, 100원 뭐야.
바로 W.
바로 Q. 심상치 않은데?
안 되지?
아니, 잠깐만요.
나쁘지 않은데 이런.
바로 돈.
레오나 노플이잖아. 똑같이 노플이면 내가 훨씬 좋아.
이지를 나쁘지 않은데 오랜만에 하니까? 바로 Q.
Oh shit.
쉣.
어, 잠깐만. 아, 깨비.
딱대. 일로와.
와드 있어? Good.
<laughs> 근데 레오나로 마공점 들었네, 신기하게. 저 자주 드나?
어, 나 마공점 보고 근데 좀 약간 깜짝 놀라긴 했어.
마공점 안 들 줄 알았는데 마공점을 들었네. 알리스타인 줄. 빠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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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고.
근데 카이사가 회복을 좀 이기적으로 써가지고 이득 봤다.
보여주나 코스터네츠? 어? 저거 잘못하면 못 넘을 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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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어? 잡았다. 이야. 어? 어?
난 잘 모르겠다 이거. 이번 판 정글러.
나쁘지 않아, 저 정도면 그래도.
다시구이.
<laughs> 아니, 에코는 뭘 했길래.
그럴 줄 알았어 에코 너.
아, 하지마.
전멸 있지롱? 싸워도 되겠는데? <laughs> 레전드.
아, 저거 안 따라가?
못 잡았어 그거?
아,
아, 아니. Q, W 타! 휴.
나 저거 잡을 줄 알았어. 근데 레드 데미지.
못 잡았구연.
그냥 뭐 카이사 잡았으면 됐어. 저 리신까지 죽는 건 좀.
리신이 여기서 죽었네? 이럴 때 텔 필요한데. 아니. 아니 레트님! 아니!
예, 아, 이거 내가 너무 나댔다. 네, 솔직히 내가 에코 괴롭혀준 거에 비해서 리신이 이득을 너무 못 봤어.
계속 돌아다녀서 그래.
넘어가요.
레트 뭔가 바람 잘 띄우는데 계속 레온한테 스턴을 맞는다? 쟤 mana도 없다 얘 이제.
오,
휴. 다행이다. 오, mana 없어, mana 없어. 오, 코레트. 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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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뭐야 쟤?
모르겠어.
아, 저게 안 죽어? 아니,
힐 썼어. 아쉽다.
아깝다. Bottom 견제 없다.
기읒.
근데 에코가 잘 크긴 했다. 413이면 아니, 뭐지 방금?
하나 확실한 게 쌍벌레임.
야쏘 내 급이야, 조심해. 야쏘 너프 먹었어? 뭐지? 뭐 나보고 뺏으라는 거야? <laughs> 나 뭐야, 나 어디다 싸. 아, 나 어디다 싸. 얘 궁이랑 다 빠졌어. 얘 궁이랑 다 빠짐.
나 쉴드랑 다 줄 수 있거든?
가능? 어! 아. 궁 왜 끊었어?
여기 짧아. 미안. 한 방에 죽네 이거 평타.
까비.
한 방 더 버틸 줄 알았어.
잘하네 좀. 나랑 좀 비슷하게 갈 정도면 카이사 게임 좀 할 줄 아네. 그 향로 사셨네요? 이즌데?
아, 그러네.
그 <laughs>
아, 이거 나도 모르게 잔남을 향로 그냥 버릇으로 가다 보니까. 뒤로 한번 와볼게. 오.
와봐. 잡았다. 얘 궁도 다 빠져있거든 아직?
귀엽네.
이거 1차 밀자. 본인은 초가스 미아일 때 왜 안 침?
바람! 바람을 믿을게. 고마워. 억지로 잡네 진짜.
걔 어거진데?
나쁘지 않아. 위에서 이득 보겠지 뭐. 수옥 수옥 야수옥. 되게 꿀잼. 아니 뭐해? 탑은 또 뭐야 씨. 영광 올라프네.
근데 이거 미드랑 정글이 너무 못하는데?
야수 KD 041 162 230 레전드네. 이거 이길 수 있나? 815 413인데? 잠깐만.
얘 니가 그걸 쳐맞으면은.
오 야수. 코렛트 뭐야? 팀원 멘탈 터트리는 거 보라는 거야?
<laughs> 아니.
당신 뭐냐고 도대체.
아니
나랑 할 때만 뭐냐고.
알았어, 안 싼. 아 근데 너무 심한데 야수? 올라프 영광 올라프.
아아!
왜? 이걸 끌려?
뒤져.
비전
아니 뒤졌어. 비전 빠져가지고. 나까지 죽으면 안 되는데.
에코 915? 잠깐 이거 좀 선 넘었는데? 아 이거 조졌다.
와. <laughs> 어디 갔노?
초가스 이거 탱초가스네. 리신도 바로 있어가지고 야수 공격수면 잡았을 것 같은데.
공 잘 들어왔다. 에? 저 2대1 지는데? 아. <laughs>
근데 야수에 가려지긴 했는데 리신도 많이 심각해.
감.
와우.
아, 쉣. 나 설마?
끼읒.
아, 쉣.
헐, 개.
뒤에 다붕이. 다붕이 언제야?
나 지금 가고 있긴 함.
하! 하!
쭉 빼봐. 라인 쪽으로 빼봐봐.
아, 쉣. 뒤졌어. 나 뒤졌어. 아! 아, 나 할만했는데, 아!
아깝다.
얘 뭐해? 잠수 타다가 죽었는데?
아, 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로.
긁었다. 쟤 가만히 있었어.
이거 아래 아래 그냥 미드 줘.
확인. 여기.
아, 됐다. 아, 이 벽 너머에서 끌리네.
살았다.
아, 저거 끌려가지고 망했네.
막을 수 있나 이거 이러면?
못 막지? 바론이라. 리신 죽었고.
쟤 죽었고. 나 뒤졌고. 야, 무슨 야, 너 단두대 1200 들어온다 한 방에?
뭐야 저거 딜?
야, 600에 1200 한 방에 들어오네? 마음이 너무 아파.
아, 이거 잠깐 이번 판 내가 리신보다 딜 많이 했을 것 같아 왠지.
마음이 너무 아파 나는.
아, 봐봐. 아니 뭐 야스오보다 딜 많이 했어 내가. <laughs> 아니
<laughs>
아니 미씨. <laughs>